자, 저는 오늘 여기 보이는 이 빙판에서 자전거를 타볼 겁니다. 겨울철 빙판길이 로드 자전거에 얼만큼 위험한지 테스트해 볼 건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예상치 못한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몸을 던져야 되는데, 그지? 근데 탈만한데? 진짜? 아. <laughs> 자신감이 붙었어. 아, 생각보다 그래도 오래 버틴 것 같은데. 아, 제가 오늘 이럴 줄 알고 아주 비장의 무기를 가져왔습니다. 던져, 던져. 제가 이 비장의 무기를 오늘 좀 가져왔는데, 이게 자동차 타이어에 뿌리는 체인 스프레이입니다. 아, <laughs> 너무 부럽, 너무 아프다. 이 로드 자전거에도 이게 효과가 좀 있을지 굉장히 이제 궁금한데, 지금 제가 뿌리기 전에 한번 타봤잖아요. 근데 과연 어느 정도로 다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뒷바퀴부터 뿌려줄게요. 뒤집자. 오! 오! 아, 엉덩이 시려. 아. 이게 제가 알아보다 보니까 한 오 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드실래요? 좀 드실래요? 안 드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돼지 새끼가 지나갑니다. 이게 은근 좀 마르려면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기다리면서 여러분 할 거 없으시죠? 참 이 겨울이 되면서 라이딩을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참 고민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너무 잘 입고 있는 이 엠비오 의류 옷을 제가 오늘 입었는데, 오늘 날씨가 피디님 한 영하 한 이 도 정도 되죠 지금. 이게 해가 떠서 그나마 좀 안 춥지만 영하 이 도 되는 날씨인데도 제가 지금 이 조끼 하나, 이 패딩 같은 저지 하나, 그리고 이 안에 저지 하나, 이 정도로 입었는데 진짜 하나도 안 춥습니다. 그리고 사실 빕 같은 경우에도 이게 가을 빕이에요. 근데 굉장히 기모여서 아 이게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이게 언제 묻었죠? 자, 오 분 정도 이제 지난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느낌은 생각보다는 괜찮았지만 좀 많이 미끄러웠거든요. 과연 이 체인 스프레이를 뿌렸을 때 얼마나 좀 미끄러움이 없어질지 가시죠. 어? 아까보다 왜 더 미끄러운 것 같지? 어? 뭔가 이상하다. 아까랑 느낌이 달라. 땅이 지금 다 갈라지고 있어. 어! 어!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아! 야! 야! 잠깐만. 아, 씨.
아직 한 발 남았다.
한 번 더 간다. 야, 씨. 오케이! 어! 한 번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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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싸늘하다.
아, 나 찢어진 것 같은데? 아! 도전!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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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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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 아! 아유, 왜 다 보고만 있어. 빨리 와. 도와줘, 도와줘야 돼. 아, <laughs> 잠깐만, 도와줘야 돼. 아니, 이게 반대발을 지지하면 이게 같이 빠져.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살려, 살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살려줘. 아야, 잠깐만. 아. 아. 아니, 진짜 안 빠진다고. 아니, 장난이 아니야, 진짜. 아니, 여기 디디면 이게, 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디딜게, 아! 아, 씨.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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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살려줘야 돼. 아! 아! 아, 나 발 너무 차가워. 지금 어떡하지? 아, 아, 잠깐만, 잠깐만. 그냥 진흙 무시하고, 진흙 무시. 아? 아. <laughs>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같이 빠져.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말라고. 오케이. 분명 우리 피디님이 자기가 얼음 테스트 했다고 튼튼하다고 그랬는데, 아무튼 예, 절대 여러분 따라하시면 안 되는 그런 컨텐츠 오늘도 해봤고요. 아, 나 발이 근데 너무 지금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돼지 새끼가 지나갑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나름 체인 스프레이를 지금 뿌리니까 그나마 한 백 미터 갈 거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더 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바퀴 두께가 너무 얇다 보니까 다음에는 엠티비나 팻바이크 같은 거 가져오면 재밌게 좀 라이딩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로드 자전거는 오늘 아, 아픔만 남았다. 여러분, 겨울철 이 빙판길이 정말 위험합니다. 도로 노면을 다니다 보면 정말 블랙아이스나 이 숨어있는 정말 위험 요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꼭 겨울철에 안전에 유의하면서 여러분 라이딩 생활 이어가시길 바라고요. 저처럼 절대 이렇게 미련한 짓 여러분 하지 마시고 이번 겨울 농사도 라이딩으로 잘 다지시기를 여러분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다음에 또 어떤 컨텐츠 할지 여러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집에 가요. 피디님 시동 걸어. 아, 진짜. 어떡해. 아, 씨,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어떡할 거야.